Murder, kill us all. 중조 할아버지네. 그냥 할아버지네, 그냥 할아버지. 그런데 빠텀때 <laughs> 나머지 어디 있죠 이거? 두 개나 못 먹었는데. 포기 그냥 또 쿨하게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어, 씨. 쿨하게 포기 에이씨, Your plans for this car building it up You gotta do it before we can get past the jaw h e s black fingers are ready to dance, Saint. Oh, yeah. And I know just the steps, too. Yeah, b e c a u t e a c h e r is very sad. A wasteland classic. We walk it off, and our chances of survival grow tenfold. Then the a r p o o n Soon, soon. But she needs the basics first. Ah, t e r upgrade it to my c h a l a n g e Agreed. I'll upgrade it to my challenge first. Then I'll show you the plans. 방금 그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뭐를 좀더 업그레이드 하죠. 차를. 아직 너무 약해. 스나총봐 봐. 얼마나 큰지. 봐 봐. 존나크 되니까? 대포야. 집어넣을 때잘 봐. 저거 못 들고 다녀 저거. 세번 접어야 돼, 세 번. 어, 캠프가, 아, 원라이 캠프 저스트 에디드 포리 스크랩이라고 떴잖아요. 캠프를 내가 먹으면 먹을수록 주기적으로 메탈이 들어오나본데? 많이 먹으면 많이 많이도. 그럼 메탈 주실 필요가 없는데? s o 건좀 unholy blight is coming! 들이 하도 많으니 영 a 나오니까 애들 n a g e you. 유저한 거라 해주겠지. 게임이 괜찮은데. 이거 뭐 토템 같은 건데 포개는게 좋은가 봐요. 영향력이 세력권이 낮아지는 것 같아. 적들, 워보이들. 아, 우 빨리 팔 기통이 필요해. 기통 이렇게 안 나가다니. <끝> 자, 뭘 업그레이드 하면 되니? Here it is. My plans for the t e a c i o u s durability. take a l take a l o s 아크 엔젤스 더 잭. 스페셜 매그넘 오프, 오프스의 컴필레이션 리블바이. 아. 아크 엔젤을 선택하고. 아크 엔젤 어디 있어? 뭐이 얘기야 아크엔젤이 아 엑스 셀렉팅 온 아크엔젤 그린 색깔로 된거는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빨간색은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된다 음이 상태로 업그레이드를 아예 해버리는거네요 근데 4개의 파트가 아직 없어 해도 되나 가속은 낮아지는데, 디펜스가 올라가고, 최고속력 올라가 핸들링 올라가고. 4개 파트가 뭐지? 이거는 스토리 미션을 해야 되네요. 이건 돈 주고 사는 거야. 핸들링. 이건 바디가 필요해. 300개? 너무 비싼데? 300개, 300개. 어, 너무 비싸. 400개 밖에 없는데. 핑키 핑거. 아, 다음 차인가 봐. 셀레스티알 본즈. 킬박스. 스피드 데몬. 내 차는 이거니까. I wish I had no use for the likes of you but as you can see we are fading quick here what are you getting at help us establish some necessities and you'll benefit greatly I'll see to it personally I'll take a look and I promises 약속은 못 하지만 이제 이게 키우는 거죠 기지. 아, 기지 키우는 거야. 기지를 여러 개 키울 수 있는데 뭐 창고, 농장, 아머리, 오일, 크루, 스크래크루. You 여러 call our companion, Saint. Hmm? The dinky d. Do you think he made it out of the inferno that was once my tabernacle? Nah. Uh, 약간 파크라이 it. somebody. No, no. I think he made it out. Yeah? He's got a survival instinct that little one, huh? Yeah. <laughs> yeah. I think he would have sought shelter inside my old buggy. 매직 스테이션으로 돌아가냐고요? 안 들어가고 760 정도면 무난하게 다 들어갈 것 같은데 거의 거의 프로그로760 정도면 될것 같아. 발룬 아웃포스트 아 저거 하는 거 맞아. 음. 위협들, 위협들 다 제거하고, 캠프들 자 몸체 바리킷을 찾으러 갑시다. 차체를 좀 강화하기 위해서. 주셨는데 죽었는데? 죽었는데 루팅이 떴었는데 어 있다 오 사건쉘 아 땡큐. 너무 세다. 아이, 하품 업그레이드가 필요해. 이런 걸 차로 밀어버리는데요. 너무 큰큰 거네. 구 개나 떨어졌네. 큰 거라서. Keep an eye on the car. 일곱 개. 네, 에이 해 봐. 근데 표시가 여기 돼 있네. 이 표시 뭐지? 표시 뭘까요 이거 느낌표 표시가 하나 있고 이 표시 아 어, 여기 아래에 있네 이게 뭐야 아 이걸 왜 끄네. I'm cast out from back. Their leader Jeet judged me and found me wanting. No fighting spirit left. Too broken and old for their battles against the hordes of Gastown. So what'll it be? Help me with this loot and split it? Or corpse me and take it all? Would you? 50원 줬어. 뭐, 대충 얘기를 보아하니, 얘는 좀 전에 있던 우리 그 기지에는 지실한 놈한테 걸리면 안 되는 애 같은데, 다른 마을에 있는 애가 봐. 여기 바디킷이 있나? 누웠어? 서들로 와. 뭘 뭐, 귀찮게 주먹을 때려. 이게 새로운 바디 키시 군. 스나이퍼탄 셔컨 탄오뭐 허접해 보이는데, 12개 여기 스크랩이 2개, 스크랩 크류 파트가 하나 또 있어요. 그럼 2층 한번 올라가 봐야겠는데, 어떤 숨겨놨지? 이 자식들이. 이거 안 주워지지? 야. 먼저 먹고 먹을라고. 이거구나. 뭔가 좀 대단한 게 들어있나? 스크랩 크루 아, 이게 저거 요새 업그레이드 하는 그 파트구나. 파츠. 다른 파츠에요. 근데 요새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나 내가? 그냥 퀘스트만 하면. 자, 이제 새로운 바디를 찾아서 바디를 마음대로 교체할 수 있나 봐요. 차지 세계 저기 석은이하고 얘기하고 스크랩 이렇게 차를 다양하게 튜닝하면서 탈수 있다는 얘기 겠죠 Wait here. Around here, there's only one lad brawny enough to take the serious. Stump Grinder. Nasty doggy. Now I know for a flame and flame. So, Kijun Kundar? Be a good way to deal him some suffering. 도그 캠프 그레이트 와처 보상은 인텔 스토어드 인 로그북 음, 구조물의 숨겨진 입구하고 이 탑독 지역에 숨겨진 루팅 장소 얘가 알려줬어. I need i t s gonna be a weakness. 스나이퍼 한 명, 두 명, 세 명. 그리고 이게 저거, 그거죠? 화염병 던지는 애들, 꽤큰 기진데, 화염병 던지는 애들이 세 명이야. 하나, 세명있고 지금 공략 하긴 조금 저거 뭐동 상도 있는 거보 니까 좀큰 기지 같 아요. 깨러 지로 가서 인스톨 업그레이드 새로운 거 베이비 어쩌고저쩌고 300 원. <laughs> 잠깐 만 너무 비싸 타이어, 타이어 100원 짜리. 이제 좀 사람다운 타이어가 됐네. 아씨. 어... 그럼 이건 뭐지? 차, 마리. 아, 이게 더안 좋은데? 이게 좋아지는 거야? 아, 이게 훨씬 이쁘지 않아요? 앞대가리도 그렇고. 이거 300원짜리 하자. 좋아진다. 됐어. 최고 성적이 좀 올라갔으니까. 구트 게시의 스트롱 홀드로 운전하시오. 구트 게시가 누구지? 어 속력 좀빨라 그니까 이거 그냥 지금 제가 메인스토리만 하고 있는데, 이거돌아지니제서메이스토막만하고있는도 돼요 이크라이처럼이이다이 이런 거, 이런 거다 죽고 다니고, 물 줍고, 다 뽀개고, 이런 거 다, 이런 거 하고 다녀도 돼. 그렇게 하면 더 풍족하게 게임을 할수 있겠지. 야, 이거 참 쇼바 내려올라갔다. <laughs> 미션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봐라. 와, 퉁퉁퉁퉁. <laughs> 오, 개해지지주주저 먹고. 뭐, 뭐, 야 순아. 어저 뭐, 저 거야? 와저멀리 뭐, 저 좀보 여기가 굿캐시그 자식의 영역이군 w e i n g c

other life saving e x e n s e s are his specialty. It <laughs> a hefty cost of course. 스토리네요. 알릴 일이야. 밖에 만들 수가 없죠, 웬만하면. 와. There it is ahead. That gas mask. Just another shipwreck. Oh, don't be fooled. Where we see a wreck. 빠른 이동 없나? 빠른 이동. 아, 맞다. <laughs> 여기 오면은 그 풍선. 그래, 이거 아웃포스트 먼저 가야 되는데. 그쵸 여기 풍선을 다 찍었잖아 이거 풍선 먼저 가서 이게 뷰포인트 같은거에요 동기화 어, 어세싱그리드 에 동기화하는거 파크라에도 이 있는 관측탑 같은거 저걸 갔어야 되는데 저기서 아마 빠른 이동이 될지도 몰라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Now they travel together as one. Better missions, you go. Only a time to kill you. You got good kissing, huh? It is. It's the little count of the carburetor. Oh, who could forget that whimpering in the devious, suckling face? Oh, dead a dozen times if you do, boy. We've come to deal. Tina was so. Nothing else. I got gas. Don't so pitch me, little man. For I'll make a blood sport of your driver here. Oh, he's no ordinary driver. This one you no. sent to me by the angel combustion. We parlay with the water gods here. We desire to, to make way to the dead bearer. My sanctum. My sanctum is, is destroyed. It's burned. Everything I have is gone. Taiki <pause> <pause> Darawa. 남은게 없어요 o 차는 힐링이 필요해 더 강해져야 돼 차를 t 라고 표현하죠 그녀 오프스를 매그넘 오프스 우리를 여기 머물게 해준 다음에 재구성할 수 있게 해주면 도와주겠다는 뭐 딜을 하러 온 거죠. 근데 아까 짓하고도 했는데 여기 니까 그러니까 세력들하고 이렇게 아까 짓 세력하고 여기는 또 굿캐시 세력인가 봐. 세력들하고 결탁이 가능한 것 같아요. <목소리> 각 지역마다 그 지역을 다스리는 애들이 있어요. <목소리> 여기 그지 여기는 이제 굿 게시의 성이고 약간 집개 성이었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파츠 모으고 그럼 일단 구캐시하고 대화를 해야겠지? 이렇게 이렇게 노랗게 나오는 게 여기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거예요. 여기도 성이라서 뭐물 창고, 농장, 아머리 이런 거다질수 있죠? 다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이게, 이게 물탑인가 봐. 물창고.